그건지 모르겠지만 끼워 맞춘다. 일단 정수면 일단 끼워 맞추겠다는 마음을 갖고, 근데 지금 두 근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데요.
네.
그러니까 일단 형식상 뭐를 쓰고 싶어? 판별식을 쓰고 싶고요. B제곱 마이너스 C가 0보다 크다라는 거. 또 알파 베타 나왔으니까 알파 더하기 베타랑 형식상 한번 적어놓고 마이너스 2b, 알파 베타는 C라 적고, 또 이거를 써먹어야 되니까 괜히 이걸 이용해서 변형을 하고 싶고, 일단 이까지는 뭐 다 될 거 아니야.
네.
집어넣으면 어디 되노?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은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2 알파 베타니까 얘가
마이너스 2 알파 4b 제곱 마이너스 2c.
그러게 이게 0보다 8보다 작아요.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야? 요 식하고 요 식이잖아. 요거는 조금 기분이 안 좋네. 2로 나누고 싶지?
네.
나누면
2b 제곱 마이너스 c.
2b제곱 요거 딱 보는 순간 또 정수 순서상 하면서 괜히 B, C잖아. C, B도 아니고. 그러고 이걸 보면 물론 아무 생각이 없겠지만 생각이 되는 거 있나? 뭔데? <laughs> 그 다음에 이거 어떻게 할래? 뭐 떠오르는 거 있나? 수원이는 잘 떠오를 것 같아.
제가요?
보면 이거 뭐 어떻게 할래요, 이거? 머리가 지금 요 앞만 생각한다니까.
뒤에 미적분.
그까지 갈 필요는 없고,
수투.
수투까지 갈 필요, 수원. 수원? 이상하다. <laughs> 수원 아니, 수원 잘하잖아.
예, 풀으셨습니까?
아. <laughs> 뭐?
부등식 영역, 그렇죠.
그래, 부등식의 영역.
예.
문자 두 개인데 등식이 없으면 소거가 불가능하면 부등식 영역이라니까. 그래서 얘는 뭐야? C는 작습니다. B제곱보다. C는 큽니다. 뭐 2b제곱 빼기 4보다. 요렇게 되니까 이거는 이게 뭐야? B축, C축이라 하고 이렇게 그리고 싶은 마음이 막 내면 들지. 근데 이게 Y는 얼마? Y는 X제곱의 위쪽이다 이런 거잖아. Y로 하면 또 그렇다.
B축, C축. C는
여기는 C는 B제곱이고 밑에 거는 마이너스 4를 지나요.
그리고
2니까 좀 많이 가파르지.
루트 2 마이너스
이렇게 되지.
이해가나? 그럼 결국은 뭐야? 요놈 안에 있는 정수가 몇 개냐 묻는 거 아니야, 지금.
맞아요.
여기, 여기, 여기.
예.
그러니까 요즘은 좌표로 이제 계속 구해야지, 이제. 아마 잘못 그렸지만 이건 대칭이어서 똑같아요. 하나만 하면 되니까. 얘 갖다 놓으면 어디 들어?
B 제곱은 4
b제곱은 4, b는 얘가 2,4고요.
플러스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4고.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네. 이 사이에 정수 순서상 이제 구하면 돼요. 일단 뭐 천천히 b가 얼마일 때 등호가 다 빠지니까 b가 0이면 c는 뭐 있어요?
0, 1, 아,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0도 안 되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까지 이제 다 등호는 빠지니까.
2,
B가 1이면
0,
1 넣으면 1,1을 지나요?
0,
여기 1 넣으면 1, 마이너스 2인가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뭐야? 0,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B가 2면 없지? 일단 여기는 없는 거잖아. 왜냐면 이게 둘 다 등호 안 돼가니까. 그러니까 요거 되는 순간 B가 마이너스 1일 때도 똑같을 거 아니야. 좌우 대칭이니까. 몇 개상? 한 놈, 두 놈, 세 놈, 넷, 다, 여, 일곱 개. 그래서 일곱 개의 순서상. 자, 미지수가 막 문자가 나오는데 부등식으로 되면은 부등식 영역이 또 올라져야 된다고. 아마 답지는 부등 영역을 안 풀었어요. 그래서 뭔가 끼 맞춰 했지만 그냥 편하게 영역을 풀면 된다고 그냥. 약간 머릿속을 생각해서 이 단원 내에는 부등 영역이 안 나온대 생각하지 마시고 어차피 연습 문제는 지 마음대로 푸는 거니까. 자, 됐죠? 이건 뭐 그런 대로 괜찮은 문제잖아. 정수 나왔다? 끼워 넣고 싶다. 근데 조건이 뭐가 있을 거니까 확인. 와, 어떻게 푸는데?
판별.
아, 그건 당연히 우리도 판별 썼다니까. 판별 쓰고
그냥 때려 맞췄어요. 맞아요. 때려 맞췄어요.
때려 맞췄다고.
근데 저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럼
맞아요. 그냥 B 범위를 일단은 구한 다음에 거기서
여기 b제곱은 넘겼 이렇게가.
그렇죠. 예, 예, 예.
근데 이렇게 하세요.